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코스모스입니다. 어젯밤도 편안히 잘 주무셨죠? 항상 저희 아이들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아침에 이렇게 아이들이 햇살 받고 있는 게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아침 햇빛 샤워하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또 벌써 금요일이 되었어요. 오늘 불금입니다. 오늘도 행복하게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는 석연화 금이에요. 석연화 금. 석연화 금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 애연금입니다. 애연금도 이렇게 너무 예쁘죠. 어쩌면 이렇게 색감을 예쁘게 유지하고 있는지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럽습니다. 애연금이 이렇게 예쁘게 자랄 줄을 정말 몰랐어요. 처음에 데리고 올 때 너무 진짜 꼬질꼬질하고 하엽도 많이 지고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하고 데려온 아이인데요. 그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쁩니다. 색감이. 저희 집 버클리금도 이렇게 삼두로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맥도가리도 이렇게 예쁘게 심어져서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 맥도가리 너무 예뻐요. 저 맥도가리 처음 키워보는데 너무 예쁘네요. 그리고 저희 집 라울금이에요. 라울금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리틀장미 금입니다. 이 아이는 리틀장미금. 리틀장미금도 이렇게 예쁘네요. 실크베일 예쁘죠? 이렇게 제주도 화산석에 심어졌는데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뻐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다들 아시죠? 레티지아철화. 레티지아 철화도 예뻐요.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. 어쩜 이렇게 예쁜지 이 아이는 볼 때마다 정말 감탄사가 나옵니다. 예뻐라. 색감이 너무너무 조화롭고 예뻐요. 이 아이는 라우이 대품입니다. 라우이 대품. 아이도 예쁘죠?
요 아이 라우이 대품인데 10,000원 주고 데리고 왔는데 어우 너무 잘 데리고 왔어요. 저는 요렇게 분칠한 아이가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습니다. 라우이가 키우기 힘들다고들 까다롭다고들 하시는데 저는 라우이가 너무 좋아요. 저희 집에 하나가 있는데 또 데리고 왔습니다. 요 아이 원종 프리티 너무 예쁘죠? 색감. 햇빛 비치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아우 예뻐라. 요 아이 릴리시나 금입니다. 이 아이도 너무 예쁘게 짱짱하게 아주 돌덩어리 같아요. 만지면 이렇게 손톱이 핑크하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저희 집 수연금이에요. 이 아이도 여름내 몸살을 앓고 그러다가 이제 색감이 좀 예뻐지기 시작했습니다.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예뻐라. 그리고 이 아이 저희 집 소인제금이에요. 소인제금도 이 아이도 저희 집에 온 지 1년 넘은 아이랍니다. 소인제금이 잘 자라질 않아요. 그래서 1년이 넘었어도 아직 작아요. 예뻐라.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레드베리. 지난번에 이천 시민다육에서 데리고 온 레드베리인데요. 요 알갱이들이 많이 떨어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가운데 새로 생장점에서 새로 작은 아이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더 점점 예뻐지겠죠? 그리고 요 아이 너무 예쁜 아이. 예뻐라. 햇살이 비치니까 더 예쁘네요. 색감이. 비안트입니다. 비안트. 비안트. 예쁘다. 살구빛이 너무 아름답네요. 비안트. 그리고 저희 집 라즈아가 한 몸이에요. 대품 라즈아가도 있는데 이 아이는 시민다육에서 서비스로 주셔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좀 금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이제 좀 키워봐야지 알겠죠. 로미오, 아우 예뻐라. 로미오예요. 로미오. 로미오는 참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예요. 예쁩니다. 다음은 이 아이 라밀라떼철화. 라밀라떼철화 아가예요. 아주 작은 아이인데 햇살 받으니까 너무 예쁘네요. 어우 예뻐라. 색감이 이 아이가 좀 색이 물이 들어있는 아이예요. 아가래도. 근데 햇살을 받으니까 더 예쁘네요. 저희 집 성형.
성형도 이렇게 색감을 유지하면서 예쁘게 자라주고 있습니다. 여기 잎 뒷장이 너무 예쁘죠? 아우, 예쁩니다. 성형이었습니다. 그리고 며칠 전에 데리고 온 큐티핑거. 요 아이도 이 아이는 또 햇살을 받으니까 색감이 더 예쁘게 안 나오네요. 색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 저희 집에 올 때보다, 처음 올 때보다 더 예뻐졌어요. 보랏빛이 강해지고 너무 예쁘답니다. 예뻐라. 너무 예뻐요. 이 아이는 흑장미입니다. 흑장미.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쌍둥이 흑장미예요. 둘이 한 몸이었던 아이 제가 이렇게 분리해 줬는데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우, 너무 예쁘네요. 흑장미. 실버스타. 요 아이도 한 몸이에요. 실버스타. 요 아이는 메리나입니다. 메리나. 아우, 손톱이 너무 예쁘죠? 아우, 예뻐라. 요 아이도 아간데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저희 집에 온 지 1년이 됐는데 안 자라고 그대로 얼음땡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라질 않아요. 다음은 아이보리. 아이보리도 이렇게 아가를 달았어요. 예쁘죠? 그리고 이 아이는 새 몸이랍니다. 저쪽 뒤에 한 몸이 또 있는데 이렇게 합식을 해줬어요, 제가. 그런데 둘이 사이좋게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항상 저희 아이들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불금입니다. 행복하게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항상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